7월 25일 목요일 오후 2시 30분입니다. 미국 대표 3대 지수, 미국 나스닥 100, 미국 필라델피아 반도체, 미국 S&P 500에 그리고 2배 레버리지의 적립식으로 장기 투자하고 있는 임진강 버핏입니다. 일단 제 계좌를 먼저 공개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미국 직투 계좌는 40.69%로 떨어졌고 수익금도 2,579만 원으로 떨어진 상황입니다. 국내 계좌 역시 22.26%까지 떨어졌고 수익금도 833만 원까지 떨어진 상황입니다. 오늘 새벽 미국 뉴욕 증시에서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지수가 2년 만에 가장 많이 떨어졌습니다. 특히 전기차 회사 테슬라 주가가 무려 12%나 폭락한 상태입니다. 나스닥 지수가 3.64% 하락하였는데 2022년 10월 이후 1년 9개월 만에 가장 큰 낙폭입니다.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알파벳, 소위 Magnificent Seven이라고 불리면서 증시를 이끌어온 7개 대형 회사가 주식이 일제히 하락하였습니다. 특히 앞서 이야기하였지만 테슬라 주가는 12.3%나 크게 폭락하며 기술주 증시 하락을 키웠습니다. 어제 발표된 2분기 순이익이 1년 전보다 45%나 크게 줄었고 특히 미국 전기차 시장의 점유율이 사상 처음으로 50% 밑으로 떨어진 영향이 큽니다. 타 자동차 회사들이 33% 판매를 늘린 사이 테슬라는 9.6%나 판매량이 줄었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트럼프 전 대통령을 지지하면서 민주당 텃밭인 주요 주에서 실적이 더 줄어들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습니다. 11월 미국 대통령 선거로 갈수록 머스크는 더 많은 지지 행동들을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AI 대표 주자인 엔비디아는 6.8%나 빠졌고 구글 모 회사인 알파벳과 페이스북 모 회사인 메타도 5%대나 하락하였습니다. S&P 500은 2.3%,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5%나 하락하였습니다. 앞으로 조금 더 하락할 가능성은 보이지만 우리 장기 투자자들은 절대 매도하면 안 됩니다. 지금은 조금씩 모아가는 시기입니다. 투자자인 우리는 긴 호흡을 가지고 대응을 하셔야 합니다. 이 시장에는 앞서 인터뷰 영상에서 존 버글이 이야기한 것처럼 이 시장은 무당이 많다고 하였습니다. 항상 비관론과 하락 핑계는 끊임없이 찾아왔습니다.
절대 주가의 등락에 흔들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최대한 오랫동안 보유하는 것이 성공 투자로 가는 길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런 큰 하락장에 더 큰 하락이 올 거라 예상합니다. 절대 여러분들은 시장보다 더 많은 것을 안다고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의 장기 투자가 더 어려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적립식 투자가 가장 좋고 심플한 투자이며 이런 큰 하락장이 찾아오면 평소보다 조금 더 매수하는 것이 시간이 지나면 더 큰 수익률이 되어 있을 겁니다. 폭락과 폭등을 겪으며 저는 한 주도 매도하지 않고 3년 가까이 투자를 하여 왔습니다. 30년에는 우리의 투자가 더 큰 열매를 맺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아직도 장기 투자 주식 종목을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이 그래프를 보면서 설명을 이어가겠습니다. 미국 3대 지수와 한국 코스피 5년 수익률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S&P 500은 83.9%나 나스닥 100은 147%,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240% 수익률이며 코스피는 33% 수익률입니다. 우리가 투자하는 미국 3대 지수는 평균 155%나 수익률이 나옵니다. 그리고 미국에 투자하고 있기 때문에 달러 환율 효과까지 있습니다. 이 환율 효과를 더하면 180%가 넘는 수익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100% 수익률은 2배입니다. 그러니 180%면 3배 가까운 수익률을 보고 있는 겁니다. 미국 3대 지수와 코스피를 비교했을 때 미국의 3대 지수가 6배 이상 수익률이 높은 걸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어디에 투자하시겠습니까? 우리는 이렇게 꾸준히 투자를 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아직도 국내 주식에 머물러 계신 분들은 과감하게 바꿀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장기적으로 바라보면 지금도 늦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간단하게 마음 편하게 투자를 하셔야 합니다. 꾸준히 우상향하는 미국 주식에 엉덩이 무겁게 깔고 앉아 계시면 되는 것입니다.